시작. 호흡. 안녕하세요. 코어보이스 음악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lip trill 발성을 저랑 같이 해보실 건데요. Lip trill은 입술만 굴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호흡을 유지하는 힘이 반드시 같이 따라오면 좋다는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호흡 유지하는 방법 잘 생각하시면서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하시고 약간 이런 데가 간지러우실 수 있어요. 이렇게 원래 당연한 현상이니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 lip trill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옥타브 lip trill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옥타브 아래음에서 위에까지 고루고루 유연하게 소리를 낼 수 있는 lip trill입니다. 이렇게 먼저 해볼게요. 고음으로 올라가실 때 소리를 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고음의 피치를 미리 준비하신 상태에서 호흡을 유지하는 느낌으로 옆으로 진행하듯이 이런 식으로 가실 거예요.
자, 간지러워. 이렇게까지 또 하셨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옥타브를 한 번만 하지 않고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렇게 두 번씩 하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옥타브에서 위에 도솔, 도솔, 도솔 이 부분만 반복을 하는 연습을 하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이렇게. 이것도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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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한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발성이 조금 더 편안하게 나가는 길을 찾으실 수 있어요. 요거까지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요겁니다. 시작. 호흡, 호흡. 가슴 올리지 않고 호흡이 아래에 하나 더. 자, 제가 진행한 lip trill들은 조금 템포가 빨랐죠. 이거를 이런 식으로 느리게 하면은 되려 호흡을 유지하는데 힘드니까 이 빠른 스케일을 진짜 한 호흡 덩어리에서 그냥 딱 심플하게 끝낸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저도 이제 찍으면서 제 모습을 보는데 제가 막 가슴이 <gasps> 음 따라 올라간다거나 고음을 낼 때 목이 막 들린다거나 하지 않아요. 이 소리의 길이라는 게 내 몸 안에서 그냥 소리의 길이 공기의 흐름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어, 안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상상력을 발휘하셔야 되는데 이게 눈에 보이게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이렇게 눈에 보이게 하는 거는 음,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상상을 통해서 소리의 길을 여시고 어, 음 따라 가슴을 들거나 목을 들거나 뭐 내리거나 하지 않는다. 립트릴도 워밍업의 한 단계이지만 호흡을 중심으로 내가 숨쉰 호흡을 잘 유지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안에서 립트릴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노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다 다르겠죠. 이렇게 워밍업을 짧게 한 다음에 어, 배우시는 노래, 부르고 싶으시는 노래를 바로 가사를 태워서 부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립트릴로 노래를 한번 어, 부르고자 하는 노래를 부르신 다음에 가사로 바꿔서 노래하시면 호흡이 훨씬 안정되게 내 노래가 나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저도 실제로 그렇게 연습을 하고 레슨할 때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연습 하루에 발성 이거 립트릴 지금 세 가지 해봤는데 얼마 시간 안 걸리니까 같이 매일매일이라도 연습하시면 여기 성대도 좀 더 부드러워지실 거고 입술의 과도한 긴장도 없어지실 거고 호흡의 유지까지 같이 생각을 해주신다면 더없이 좋은 연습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